팔매칭 좋아요. 제트 여기 아래였어. 내가 기억했어. 나 안 뺏겨 이제. 아니, 위치는 아는데 클릭을 못하네? 네, 여러분 저 징크스 있는 거 아세요? 이 두 판이 같은 맵 나오면 한 판은 잘하는데 한 판은 못해. <laughs> 징크스를 깨보자고요? 오케이. 하긴 방송 켰는데 똥 쌀 것 같다고 그래서 진짜 싸버리면 안 되는 거니까. 나이스 레이나요?
밟아버렸군.
와, 다행이다. 아, 오늘 그래도 피스톨 라운드 잘 풀리는데? 기분 좋다. 스카이 형 근데 뭐해? 왜 총을 안 샀어? 나랑 장난해? 그리고 오멘 형 죽으면 어떡해? 아니, <laughs> 이번 판 시작부터 삐걱 삐그덕 되는데 또? 근데 이렇게 튕겨버리면 저희는 다시 하기를 못하거든요. <laughs> 우리 레이나 화났나봐. 바로 밴달 요청하는데? 스카이한테? 너 때문에 날렸으니까 내놔라. 약간 이런 마인드. 뭐야, 사줬어. 스카이 많이 미안한가봐. 두 자루나 사줬어.
조금만 더 힘.
스카이 또 튕겼는데? 아니, 쟤 뭐야. 아니, buy round 때마다 나가. 뭐 어떻게 이기라고.
여기요.
아, 들켰어? 아, 미쳐버리겠네. 오케이, my ping is good. Let's go 이러는데? 본인 때문에 지금 이 라운드를 말아먹었는데 buy round 두 개를 어쩜 그렇게 뻔뻔할 수가. 좋았다. 이게 제트가 저렇게 높은 곳에 있으면은 애들이 잘 못 맞춰요. 꿀팁입니다. 아니, 이 팬텀이 왜 홍대병이에요? 이 팬텀 진짜 좋은데? 나 진짜 좋아서 쓰는 건데? 여기서 아닌가? 아, 이 형? 형. 내가 장전할 땐 형이 총을 들고 있어야 돼.
내가 좋아서 쓴다는데 뭘 걷다 대고 똥쓰레기 스킨이야 임마! 이거 사실 오십 원 더 많은 레이나 형이 사줘야 되는 거긴 한데. <laughs> 가르쳐 봐줄게.
굶주긴.
돈이랑 비앞에.
한 명 남았습니다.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렇지. 형 사줄게! <laughs> 환자로도? What the fuck? 에바야. 아, 이렇게까지 큰 지출을 할 거라고 생각 못했는데. <laughs> 월급날이네, 인정. 그러니까 C long 점프 peeking 한번 해주고 없으. 애쇼 하나 더. 그렇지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할 거 없어버리기. 폭부. 우리 팀 영 kill 두 명. 아니, 어떻게 이기는 거임? C long 있어, C long 있어.
더 잘 숨었어야지.
둘 다 있다, 둘 다 있다, 둘 다 있다. 둘 다 연막 아니, 연막 아니, 연막 아니. Nice! 아, 판단 지렸다.
한 명 남았습니다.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
미친 거 아니냐고! <laughs> How are we winning? 사 등 오등 이 kill인데 어떻게 이기고 있는 거야, 진짜. 아니면 여기 한번 할까? 여기 한번? 자, 테로까지 확보. 일자 맞춰야 돼요, 이거. 잡자마자 빠져야 되니까. 못 잡았어, 못 잡았어. 비상. 뭐야, 뭐야, 에? 없었잖아, 방금. 아, 눈총 억까 지렸다. Mid 가게? 오케이. 아니면 그냥 B를 밀어줄게. 근데 이번 팀 공격은 제가 잘해야 돼요. 제가 제트잖아요. <laughs> 우리 팀이 info만 잘 따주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.
한 명 남았습니다.
C long, C long! 내가 잡아도 될까, 형들? Nice. 아, 맛있대. 팬텀 이코프레기? 아, 오늘 폼 좋긴 하네. 기분 좋네요. 와, 방송 키고 얼마 만에 게임이 잘 되는 거야. 나 진짜.
아, 나이다. 아, 근데 이번 판 eco fragger라기보다는 그냥 이번 판 잘하고 있잖아요. 이게 억까지 진짜. <laughs> 너 안 되겠다, 씨. 너 깜지 한번 더 쓰고 와라. 아, 백사십, 백사십. 나이스. 좋았다. 사이트 먹으면 돼, 사이트. 한 명 잡고. 그렇지. 플래시 까고 두 명 다 잡고, 그렇지. 스카이는 우리 체임버 형 heal 주고. 응, 그렇지, 그렇지, 형. 나이스, 체임버 형이. 아, last 씨티고요. 그렇지. 아, 이번 판 잘한다.
네 잘못이야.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와, 방금 좋았다. 이거 방금 어려운 각이었는데 좋았다. 이러면은 마지막 kill 먹을 수 있는 찬스거든요, 지금이? 잠깐만 멈춰! 아, 아, 제제! <laughs>
어차피 이번이 마지막이야.
자, 반갑습니다. 샤워 밀어야겠다. 이큐로 시작하자마자. 야!
스파이크가 비지 한 명 남았.